네이버에서 주방후드 필터 판넬을 구입을 하였습니다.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이것을 구입을 할 때는 여기에서 여기 길이를 줄자로 재서 몇 센치인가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세로, 세로 길이가 몇 센치인가 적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핀, 핀과 핀 사이가 몇 센치인지 이거를 적으셔야 되고요. 왼쪽에 또 이렇게 핀과 핀 사이가 몇 센치인지 적어서 주문을 해야 되고요. 이것을 사용하는 제품이 뭔지 그것도 음, 알아보고 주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얘는 여기도 매끄럽고 여기도 매끄럽고 아주 좋네요. 이것은 네이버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배송료 포함 만 이천 원을 주었습니다. 후드 제품은 이렇습니다. NTEC. 싱크대를 여기 설치를 한 지는 사 년 다 돼가거든요. 유월 일이면 사 년이 됩니다. 이렇게 싱크대 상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동안 이렇게 대충 이렇게 닦고 살았는데요. 제가 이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다음 달 초에 이사를 갑니다. 그래서 새 것으로 교체를 해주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것을 떼어내는 방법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 누르고 딱 내리면 이렇게 내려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떼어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붙어 있는 거는 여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굉장히 우둘투둘 해갖고 어, 수세미로 닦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뜯어졌습니다. 여기가 우둘투둘합니다. 근데 새로 산 것은 우둘투둘하지 않고 거의 이쪽, 이쪽이나 뒤쪽이나 좀 별반 차이가 안 나고 아주 좋습니다. 얘는 이렇게 꺼끄럽게 날카롭게 이렇게 올라와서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해서 새 것으로 갈아주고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것은 뭐 양호해서 이렇게 어, 새로 갈 필요는 없고요. 대, 대가 대충 저기 닦긴 닦았는데 이렇게 새 것처럼 깨끗하게 닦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잡아 당기고 난 다음에 이것을 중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리면 또 울고 이렇게 밑으로 당기면은 소리가 나는데요. 이렇게 중간으로 오게 하면 이렇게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당겨 놓은 상태에서 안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뺀 다음에 이렇게 빼면은 잘 수월하게 빠집니다. 이렇게 안쪽에 있는 애는 그런대로 좀 괜찮은 편입니다. 이렇게 끼울 때는 항상 여기 홈 있죠? 홈을 이렇게 맞춰서 홈에 딱 끼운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딱 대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집어 넣어주고요. 집어 넣어준 상태에서 또 얘를, 얘를 끼워 주겠는데요. 여기는 안쪽입니다. 여기는 안쪽이고요. 여기가 바깥쪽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쪽 먼저, 왼쪽, 왼쪽 먼저 홈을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여기 오른쪽을 이렇게 당겨준 상태에서 딱 끼워주면 이렇게 완벽하게 끼워준답니다. 이게 이렇게 어, 이게 탈부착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만 당겨주면은, 당겨주고 밑으로 내려주면 되거든요. 끼울 때는 여기를 맞춰서 끼워준 다음에 오른쪽을 여기를 당겨서 끼워주면 되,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아는 분은 이것을 떼어낼 줄을 몰라가지고 여기를 다 칼로 다 막 찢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좀 탈부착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해준 적이 있습니다. 후드 리필 판넬이 아주 깔끔하게 교체가 되었습니다.
싱크대 배수구통도 이렇게 지금 쓰던 건 대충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닦아서 쓰다가 갈 때는 새로 이렇게 끼워주고 갈 것입니다. 새 것으로, 새 것으로 이렇게 끼워주겠습니다.